안녕하세요. 근데 오늘 원래 다음 시간 체크쿠키 그거 만드는 방법 그거 한다 그랬는데 제가 다이소에 갔다 와가지고 먼저 다이소 후기부터 하려고요. 일단 제가 산 게, 다이소랑 아울렛 DC백화점 갔다 왔는데 산 게 이건데 과자 샀는데 그건 먹었어요. 벌써. 뭐 만드느냐고. 일단 이거부터 해줄게요. 이거는 그냥 고무줄 팔찌 만들려고 산 거고요. 만들어서 친구 줄 거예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거 미니어처 만들 때 레진 없을 때 이게 제일 좋아요. 물풀 중에 이거 아울렛 DC마트에서 이거 800원으로 샀는데 다이소 가니까 이거 45ml짜리 4개에 1,000원이라고 진짜 황당했어요. 이게 진짜 투명하고 그래서 좋아요. 이거는 다이소에서 1,000원 주고 파우치랑 거울 두 개 다 들어있는 거 샀는데 이거는 제가 쓸 게 아니고 친구를 줄 거예요. 아, 안 돼요. 어? 잠시만요. 근데 바닥에 떨어졌어요. 그 다음에는 보이는 곰돌이 도마시트인데 이건 다이소에서 산 거고요. 1,000원인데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되게 큰데 제 친구 이거 돼지 시트 깔고 하고 이거 칼집이 책상에 안 난대가지고 이거 샀어요. 앞으로 미니어처 만들 때 이거 깔고 할 거고요. 마지막으로 <clears throat> 데코클레이 케이크 만들기 샀는데 아이클레이도 휘핑 들어있는 거 있긴 한데 그거는 30,500원이어서 엄청 비싸서 이거 휘핑이 들어있고 저는 이거 별 깍지가 아니고 이거 다 뒤져봤는데 살짝 열어가지고 이게 그냥 깍지가 일반 깍지가 제일 나을 것 같아서 네모랑 세모도 있었는데 그냥 깍지 있어요. 별 깍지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안에는 이렇게 종이나라 하나 책이 들어있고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저번에 제 친구들이 와가지고 만들어서 이거 하나 더 있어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쿠키를 만들겠습니다. 이상으로 다이소 후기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